안녕하세요. 리기적입니다. 저는 십일 일차 아침을 시작했어요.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삼십칠 분입니다. 출발하려고 하는데 비가 와서 우비를 입느냐고 조금 늦어졌습니다. 지금 출발하는 순례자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날씨는 흐리고 이슬비가 오고 있습니다. 기온은 그렇게 낮지 않은 것 같아요. 한 십삼, 십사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드디어 육십 킬로미터가 깨졌습니다. 오십구 점 오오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휴. 비가 그치질 않아요. <clears throat> 목이 계속 잠깁니다. 삼 유로짜리 오렌지 주스.
육 년 거 아니야. 보통 이 년 거 하나?
이제 다시 출발. 저는 이 바에서 쉬었습니다. 오렌지 주스가 삼 유로인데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. 너무 많아서 심지어 다 먹지도 못했어요. 자, 이제 한 1시간 반 더 가면 멜리데가 나옵니다. 야호!
갑자기 사람이 많아졌어요. 단체 손님 있으신 것 같습니다. 멜리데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다는 걸 실감할 수 있는 벽화입니다. 자, 현재 시각은 열한 시경입니다. 열한 시경. 출발한 지 한 세 시간 반 좀 안 된 것 같아요. 한 세 시간 십 분 정도 됐습니다. 세 시간 동안 십오 킬로미터 온 셈입니다. 저는 뽈뽀를, 맛있는 뽈뽀를 먹고 힘을 낼 예정입니다. 어디든 들어가기만 하면 뽈뽀를 팔 거예요. 아마 제가 먹었던 디저트집은 여기인 것 같아요. 이따가 가능하면 전 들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약국도 있고, 어, 그 크림도 있네요. 귀여운 조가비 그림도 있고, 여기 뽈뽀 그림도 있습니다. 짜잔. 이 식당은 딱히 호객행위가 없고, 이 감자 삼 유로에 뽈뽀 십일 점 오 유로 해서 먹었습니다. 총 두 판의 폴포와 감자를 시켜서 셋이서 아주 그냥 맛있게 먹었습니다. 우와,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. 쇼를 해주시면 좋은데 아쉽습니다.
이 집이에요, 이 집. 제가 먹은 집. 폴퍼리아. 민수 소원이라고 하니까 들어주려고 왔습니다. 어렵지 않은 소원이니. 메뉴, 메뉴판 처음 찍어보는데 원래 추로스를 저희가 먹으려고 했다가 안 먹고 얘를 시켰었는데
있진 않아요.
얘랑 얘를 시켰거든요. 과연 같은 맛일지.
여기 이쪽부터 오시더라고요. 아, 내가 잘못 찍었어요. 어, 그래서 여기
오, 과연 그때 그 맛일지. 오. 좀 잘라볼게요.
여기 칼 두 개. 자꾸 자르고.
호두가 중요한 맛을 하네.
음.
단데 호두를 먹으니까 약간 떫은 그 맛이 확 이렇게 단 걸 잡아줘요. 감기가 낫는 맛이에요. 저한테.
다행이네요.
와, 근데 저는 못 먹겠다. 저는 알보라다 카페에서 맛있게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. 열두 시 십사 분입니다. 남은 십사 킬로미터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오십 킬로미터가 깨졌습니다. 사십구 점 팔구칠 킬로미터입니다. 사십구.
Eh, se me ha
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. 한 잔뜩 신이 나셔 있고 에너지들이 넘치십니다. 숲이 굉장히 멋있어요. 울창하죠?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이 킬로미터. 후! 지금 내리막길 때문에 아주 그냥 죽을 뻔했는데 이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진짜 마지막 힘을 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점 구사구 사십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에이! 저는 오늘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키로수가 긴 거는 크게 상관이 없었는데 감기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는 컨디션이 뭔가 애매모호해서 감기가 올랑말랑 하-, 한, 하는 것 때문에 이제 좀 기분이 다운되어 있었지만 막판에는 기분이 잘 올라와 줬었거든요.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십 킬로미터 지점부터 아, 무릎이 진짜 너무 아파서 아, 너무 고생하면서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이 가장 힘든 하루였고 지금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었으니 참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. 후! 무릎이 너무 아파서 이 감기는 다 떠나간 것 같아. 하. 그래도 혹시 모르니 술은 마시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저기요, 아저씨. 너의 이름은 산티아고? 아메. 으. 으. 아르수아, 안녕.
저는 밥 먹고 이제 숙소에 들어갑니다. 메뉴 del día를 먹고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나오고 물도 한잔 하고. 안녕. 어, 대성당을 가고 있군요. 귀엽다.